이 맵 짱 재밌다. 근데 이거 retire인 것 같은데요? 지금까지 보고 계시던 분들 전부 다 늘 리셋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피큐큐입니다. 또다시 중카에 진짜 재미난 카트바디가 나타났는데, 이거 오른쪽에 보시면은 놀랍지만 스피드카인 스케이트보드가 나왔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거 타고 한번 놀아볼 건데, 지금까지 저희가 이렇게 그 일자로 돼 있는 카트바디는 칼 타고 다녔었었는데, 그때 짱구가 그 짱마도 타고, 이번에는 그거랑 비스무리한 스케이트보드입니다. 자, 그러면 이거 타고 한번 놀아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은 첫판, 오케이, 고가 한번 달려봅시다. 오, 오, 겁나 스타일리시한데, 여러분들 이거 느낌이 어떻냐면요, 오, 얇아. 일단 나쁘진 않고 <laughs> 곰돌이 자세가 이 정도면은 그냥 고정인데? 그리고 옛날에 짱마도 탔을 때 있잖아요, 그거보다는 약간 안정성 있게 그 부드럽게 드리프트가 된다 해야 되나? 오케이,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일단은 스케이트보드 시속이 몇 킬로 나오는 거야 지금? 245킬로가 나오는 거냐? 이거 스케이트보드 이 정도 나오려면은 그 코난이 타고 댕기던 그 스케이트보드랑 삐까 뜨겠는데, 이러다가 코난도 콜라보 하는 거 아니야? 일단은 여러분들도 느끼시겠지만 여기까지. 일단은 뭐 그냥 재밌는 차다. 재밌는 차다라고 느껴지고요. 다음은 공방 한번 돌아보도록 할게요. 해적 로비 hi. 이 방 한번 달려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저 아래쪽에 있는 저 전령 셰퍼 있잖아요. 전령 셰퍼. 저게 진짜 무과금, 이거 왼쪽에 있는 거, 이게 진짜 무과금 차거든요. 이거는 뭐 K코인으로 얻는 것도 아니고 뭐 루찌로 얻는 것도 아니고, 이거는 그냥 진짜 말 그대로 진짜 무과금. 한 시즌 4땐가 5땐가 나왔던 차인데요, 여러분들. 저기 출석 체크인가?
그거만 하면은 주던 스피드 레어차였어요. 아니 레어차래, 레전드카. 그래가지고 저거 리뷰해달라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령 셰퍼 보여달라는 분들. 와, 라인, 약간 미숙해도 라인 싸보졌다. 어우, 곰돌이 미끄러지는 거 보세요. 아, 딜! 오케이, 좋구요. 으차! Not bad. 지금까지는. 뭐야, 우리 팀 순위가 왜 이래요? 어이, 접지력이 상당한데 일단은? Not bad. 근데 진짜 말 그대로 이것도 잠깐만. 이것도 공짜차라서 출석 체크차라서 좋지는 않고 말 그대로 not bad. 나쁘진 않아. 좋지도 않고. <laughs> 아쉬워라. 여기서 또 드립. 뭐야? 뭐야? 이 앞에 누구 있는데 얘랑 저랑 한 바퀴 차이 나는 거예요? 잠깐만! 와씨, 큰일 날 뻔했네. 아니, 쟤는 왜 안 와? 아니, 슬금슬금 오는 것 같더니 안 오네? <laughs> 아니씨, 큰일 날 뻔했어요. 근데 1378 패배. <laughs> 일단은 좀 사람 많은 곳으로 한번 찾아 들어가 볼게요. 여기가 제일 많다. 하이님들! 오, 핑크 코튼 타고 있네, 이 사람은? 와, 그냥 시즌1부터 시즌1에 <laughs> 현질 한번 한 다음에 아예 안 하는 사람인가 보다. 어쨌든 두 번째 판 한번 가보도록 하죠. 왼쪽, 아니 핑코랑 그 업그레이드 버전 이렇게 양옆에 있네. 얘네들 쳐바르는 거 보여드릴게요. 아야야야, 얘네들 뭐야? 뭔가 끌어당기는 뭔가가 있는데? 자, 빨리 가봅시다. 일단 핑코랑 아이스코트는 까비! 또 차이나 이 맵 뭐였지? 만리장성은 저 구간에서 한번 또 차! 한번 또 저기서 그거 해줘야 되거든요. 마르세 유턴.
쟤네들 왜 안 따라오지? 아, 근데 이거, 근데 확실히 땅에 붙어가는 느낌인데요, 여러분들? 접지력이 좋다. 그죠? 쭉 끌어준 다음에 반대로, 그 다음에 쑥, 그 다음에 잠깐 다시. 나 이거 성공시킨다 오늘. 아, 까비! 그래도 아까 전 1렙보다는 낫다, 그죠? 1렙보다는 봐줄만 했어. 이게 와, 핑크 코튼이네 이거. 안녕. 잠깐만요. 여기서 실수한다 얘. 동시. 아! 아, 근데 마르세유 턴 뭔가 좀 연습하면 깔끔하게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끝초 여러분들. 오! 오토바이다. 하이님들. 오, 이 곰탱이는 감정 표현이 되네. 시작해. 시작하라고 바보야. 시작해. 자, 그러면은 마지막 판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왼쪽에 이거 마라톤 C1인가요? 저거는 무슨 C1 바디지? 오케이, 막판. 접지력이 진짜 제가 좋다고 느꼈었는데 실제로는 얼마나 좋을지 제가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근데 카트바디가 무료인 거 치고는 굉장히 야무져요, 여러분들. 오케이 오케이. 뭐야, 왜 이래. 엥? 아, 이거 뭐야? C1 카트바디가 여기 있는 거는 선 넘는 거지? 얘 고수다. 오케이 오케이. 아! 접지력 테스트라면서 천막 스킵해버리기.
와, 1등님 진짜 너무하시네. 이걸 들어가 버리시네. 진짜 1등님 정말 실망이네요. 저거 정말 정말 1등님 정말 실망이에요. 후. 자, 이렇게 오늘 라인 프렌즈 이 곰탱이 가지고, 아니 곰탱이래. 아니 곰탱이랑 이렇게 스케이트보드 타가지고 놀아봤는데 한 줄 평, 그냥 쓸만한 정도, 아니면은 그냥 야무짐. <laughs>